뭐해? 얘 음식을 맛있어 보여야 돼. 음식을 찍어야지. 접시를 찍는 거 아니냐? 그 정도면. 감성이 없네.
포도주를 부르는 맛. 동영상이야.
근데 이게 120g이라서 1인분인데.
가격은 1인분인데.
야, 맛있다.
자, 어때? 나의 치매빙기.
미쳤다. 난 포갈살이 더 맛있어. 너는?
난 아직 한 번만 더 먹어. 아유, 우리가 자리 잡는 그곳이 카페지요.
Very good.
짜라란. 와, 별 진짜 많아.
별 진짜 많아.
한 100개는 있는 것 같아, 그지?
어,
근데 이거 불 꺼지니까 별이 진짜 잘 보여.
어. 와, 진짜, 진짜 많아.
이렇게 하면 웃겨?
짠.
응. 해장했는데도.
그냥 그 올리는 행위 자체가 좀 웃긴 것 같지 않아?
행위라니. 이 올리는 게 범죄도 아닌데 행위라니. 이상해?
약간 등산하러 오는 그 알지, 그 알지. 답답하지,
아니, 답답한 게 아니라 사진에 자꾸 그늘지게 나와가지고 너무 범죄자 같아.
낭만의 밤입니다. 육포랑 맥주 먹으면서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 구독자 24명 분한테. <laughs>
추워, 이제 추워졌어.
진짜? 나 땀나는데?
벗어줘.
이거는 조금. 자, 2차전으로 테라와 불닭볶음면 그리고 아까 남은 육포 먹어볼게요. 먹방 아니에요. 아침에 일출 보러 왔는데 해가 안 보여요. 까르르 까르르 행복해라. <laughs> 여러분, 여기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오셨어요. 해가 이제 올라와요.
건물이 이렇게 돼 있잖아.
응.
그러면 이쪽 옆쪽으로 갈수록 더 이 바다가 안 보인단 말이야.
응. 맞아. 사람들이 그래서 이쪽 안쪽이 제일 좋다 했어.
그래서 내가 여기 괜찮은 것 같아. 나 여기 만약에 포항 또 오면 한 번 더 묵을 의사가 있어.
응, 응, 맞아. 물도 너무 시원시원하게 나와.
응, 그리고 그냥 깔끔해.
응.
깔끔한 분위기에.
컨디션이 너무 좋아.
응. 찍고 있어? 아, 바이든 당선됐나 봐.
어? 진짜로?
아니, 원래 트럼프, 바이든,
그러네. 축제 분위기네.
너 카페 이름은 아니?
여러분, 웅주리 라떼를 시켰는데 졸마탱.
빨리 먹어봐요.
면치기 지리네요. 맛있는 짬뽕 비주얼 아니야?
맛있어. 맛있다.